뒷단에 삼 부 내일 체크하고 이것만 지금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대화라는 것은 맥락을 봐야 됩니다. 대화의 전체 맥락을 보면 앞부분에 여기 있는 단톡방에 참여했던 분들은 전직 해병대원들이거든요. 전직 해병대원들이 다섯 분이 이제 그 골프장을 방문하고 사단장이랑 한번 저녁 식사를 만들어 보려고 계획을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일정 뒤에 바로 삼 부 내일 체크하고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 있는 다섯 분들이 사업하시는 분이거나 뭐 경찰관이나 전직 경호원 출신이에요. 이분들이 무슨 자금이 있거나 한 것도 아니고 주가 조작을 할 수 있는 분들도 아닐 뿐더러 지금 대화의 맥락상 보면은 삼 부 내일 체크하고란 말이 어, 당연히 야간 라운딩 삼 부를 의미하는 것이 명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제가 오늘 녹음 파일을 하나 들려드릴 건데요. 이 단톡방에 참여했던 최태경이라는 사업가분과 송호종이라는 경호원 출신 경호관의 대화입니다. 이분들은 이 단톡방에 있었던 분들이고 이 단톡방에 저 삼 부의 의미를 정확히 아시는 분들이고 이 두 분 사이의 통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삼 부의 의미가 골프장의 야간 라운딩 삼 부를 얘기하는 건지 삼 부 토건을 의미하는 건지 명백하거든요. 한번 들어보시죠. 야간 저 녹음 파일 한번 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삼 부가 네다섯 시에 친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못 치면은 나이론이라도 이렇게 치면은 삼 부 정도는 그 해 있을 때 치지 않냐.
예, 예.
여- 여름이고 하니까.
예, 예.
이 얘기지.
그런, 와, 이렇게 프레임을 만드네, 얘가.
어, 그러니까 이제 이 부까지 되어서 우리가 늦잖아.
그렇죠.
그러면 나인홀 한, 도는 데는 네다섯 시에 가도 잠깐 두세 시간이면 치잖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아- 알아듣고 이제 뭐 이- 내가 늦, 점심 먹고 가면은 늦으면은 차 타고 가도 삼 부 이제 이렇게 물어본 거지.
예, 제가 볼 땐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야,
이걸 또 이상하게 프레임을 짜고,
그러니까 삼부 토건이 그 일주일 후인가요?
어,
우크라이나 재건 윤 대통령이 그걸 하면 삼부 토건이 언급이 되어 주가가 폭등을 했나 봅니다.
어. 근데 뭐 그거 누구 자기 관련 이제 통장을 해보면 알겠지만은 자기 그게 통장이 뭐 그쪽에 가서 뭐 그걸 샀다든지 뭐 이러면 또 나올 수 있겠지.
예,
근데 뭐 우리는 그런 것 자체를 모르잖아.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상관이 없는데 그렇게 연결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
이종섭이.
어, 이종호만 그렇게 몰고 가는구나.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든 연결하려고 할.
네. 들으셨다시피 여기는 대화방의 참여자들이고 직접 이 대화를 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굉장히 자연스러운 대화이고 이게 골프 삼 부인 게 너무 명백하고요.
어, 저도 오 분간 질문하겠습니다. 공수처장님, 공수처에는 삼 부가 있습니까?
네.
없습니까? 수사 삼 부.
수사 삼 부 있습니다. 예.
공수처에는 수사 삼 부 있죠?
네.
네. 국방부 골프장에는 삼 부가 없습니다. 제가 그것을 확실하게 입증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국방부에서 받은 자료입니다. 특히 경북 포항시 해병대 있죠. 나인홀 일 부, 이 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맨 위에 보십시오. 각 골, 골프장 시간대 실제 운영 여부 보세요. 삼 부는 없다. 맨 위에 보세요. 삼 부는 전 시설 미운영하고 있다. 이게 국방부 공식 문건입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요구한 답변 자료입니다. 만약에 삼 부가 있다면 국방부에서 이거 그러면 허위 자료를 제출한 것이 됩니다. 공수처에는 삼 부가 있고 주식시장에도 삼 부가 있고 그러나 국방부 골프장에는 삼 부가 없습니다. 이게 결론입니다. 자, 그런데 삼 부가 없는 것이 앞에 한번 보여주세요. 카톡 문자 보여주세요. 여기 보시면 잘 보세요. 이미 골프 시간은 세팅이 돼 있어요. 골프 시간 이미 세팅이 돼 있어요. 자, 일 일차 운동 두 시 돼 있죠? 그리고 이 일차도 운동 시간이 돼 있죠? 굳이 운동 시간을 조정해서 삼 부 시간에 칠 건지 말 건지 삼 부 체크하라고 할 이유가 없어요. 자, 그렇고요. 그런데 이분들이요, 뭘 착각했냐면, 뭘 모르냐면, 사병들은 다섯 시에 임무를 끝내요. 끝내기 때문에 그 이후에 골프장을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입법청문회, 채상병 입법청문회를 제가 유월 이십일일에 했고, 주진우 의원이 아까 틀었던 저는 증언 조작이라고 의혹합니다. 이게 칠월 사일날 이랬었는데 왜 이렇게 그러면 증언 조작 의혹을 제가 제기하냐면 국방부 홈페이지에는 일 부, 이 부, 삼 부 이렇게 써 있대요. 왜 써 있느냐? 새벽 다섯 시, 여섯 시 요때 골프 치고 출근하라고 그렇게 규정에는 있대요. 그러니까 아, 일 부, 이 부, 삼 부가 있구나. 이렇게 아, 요거 이가 있구나 하고 생각하고 둘이 이렇게 입을 맞췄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의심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국방부는 운영 안 해요. 삼 부를.
이렇게 만약에 증언을 조작해서 신성한 국감장에서 틀었다면 이것은 위증죄로 엄중하게 처벌해야 될 사안이다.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국방부의 골프장 삼 부는 없다. 이게 국방부에서 확인해주는 국방부 국감 자료 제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채널을 보시면 다양한 경제 이슈들을 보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저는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해부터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정치권, 글로벌 이슈 맞물려서 폭등하는 이슈를 관심 가지셔야 된다. 투자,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 뉴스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뉴스를 보셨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는지 기억나세요? 이슈를 투자 수단으로 어떻게 이용할 건지, 어떤 주식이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자연스럽게 몰리는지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이슈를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국내, 국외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추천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이천 분 이상 알아가셨는데 한 달 동안 어떻게 됐을까요? 네, 말씀드린 대로 특정 시기 폭발적으로 오르면서 두 배 가까이 큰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보고 계실 텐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큰 이슈가 될 국내, 국외 이슈, 특히나 글로벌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 돈이 벌릴지 생각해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할 급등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식으로 돈 버는 방식을 연습해 보시라는 겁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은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무료 추천 종목과 종목 분석 리포트를 공유받으며 우량주, 급등주 종목을 매도, 매수 시점을 정확히 잡아드리겠습니다. 시간은 심야 시간도 가능하며 언제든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종목은 열 명의 전문가가 합의한 단 하나의 최종 종목이 나갑니다. 처음 받아보시는 분은 발송드린 종목을 바로 매수하시기보단 어떤 종목인지, 종목의 수익률은 어떤지 일주일 지켜보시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이벤트는 무료이며 문자 한 번에 작은 변화가 기회로 변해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과정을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공일공 이오육공 구오일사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육공 구오일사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